안녕하세요. 리빌딩티비입니다. 오늘은 육 호선 망원역에 나왔습니다. 마포구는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건물을 접할 수 있는 지역 가운데 한 곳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망원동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접근성이 좋은 건물로 망리단길과 망원시장 가는 길목 이면에 위치한 전체 근생 건물입니다. 망원역을 가기 위한 출근길로 많이 이용되고 있어 유동인구가 전체적으로 풍부한 오늘 건물의 입지, 주변으로 식당, 카페, 소품샵, 사무실 등 다양한 임차인들이 모여있고 오늘 건물은 리모델링을 마친 내외부 깔끔한 건물입니다. 건물 인근에 나온 매물 대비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온 매물이라 직접 사용하실 분께 조금 더 추천드리는 건물입니다. 대지 삼십구 점 구 평, 연면적 칠십사 점 칠 평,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의 건물로 이십이 년 리모델링을 마친 꼬마 빌딩입니다. 매매가 삼십이억, 평당 약 팔천만 원입니다. 면적 확보를 위해 별도의 승강기는 설치 안 되어 있고 전면 통유리로 되어 있어 채광이나 개방성이 좋은 건물입니다. 막다른 골목에 위치해 있고 도로가 다소 협소해 주차 공간은 협소하지만 지하철역에서 도보 이 분 내로 접근 가능한 장점의 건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마포구 망원동에 위치한 삼십억대 리모델링 마친 올근생 꼬마빌딩, 해당 건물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위에 번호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